변하는 시간 25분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한 글자로 풀어보는 신앙생활, 한자로 엮어가는 신앙생활, 이런 제목으로 단어 하나, 글자 한 자를 가지고 우리 신앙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설교 한 편 잘 들으면 정신병원에 10달 댕기는 것보다 낫다. 찬송 한 곡을 잘 부르면 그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고 기도가 주께 상달이 되고 말씀이 감동이 되면 그 설교 한 편이, 찬송 한 소절이 우리 인격을 변화를 시킵니다. 그것이 말씀이 살아 운동력이 있어서 그 찬송이 우리의 마음의 울림이 떨림이 우리 마음의 깊은 주파수를 형성하면서 우리의 삶에 큰 변화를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설교 한 편을 잘 들으면 그 말씀이 평생의 가훈이 되고 구호가 되고 내 인생의 가치 체계를 형성하기 때문에 저는 <clears throat> 말씀 한 구절, 찬송 한 소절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오늘 한 단어, 글자 하나를 가지고 <clears throat> 우리의 신앙생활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첫째, 한이라는 단어, 한이라는 단어. 한국 사람은 한의 민족이 그러잖아요. 한이 많다는 것은 상처가 많다, 마음에 트라우마가 있다, 마음에 고통이 있다, 가정에 쓴뿌리가 있다, 그런 말이에요. 한국 사람은 다 한의 민족이에요. 우리가 보기는 멀쩡하게 보여도 추적 60분 해보면 가슴에 사연이, 곡절이 많아. 여러분, 대한민국에 방방곡곡 삼천리 금수강산 방방곡곡에 전설 따라 삼천리 같은 그러한 이야기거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느 동네라도 사람이 사는 곳에서 다 그 시대의 사연이, 이야기가, 히스토리가, 곡절이 다 있다 이 말이에요. 다 그 눈물겨운 이야기들이 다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한의 민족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저는 신앙생활은 뭐냐? 예수를 만나면, 예수님을 믿으면 한이 풀어지는 거예요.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고 그 상처가 변해서 한이 변해서 흥으로 가는, 흥으로 가는. 사람은 다 상처가 있어요. 사람은 누구든지 다 아픔이 있어요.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 영광에 이를 수가 없다. 미국의 어떤 갑부들이 한 말을 들어보니까요, 어떤 성자도 과거가 있고 어떤 죄인도 미래가 있다. 유리알처럼 맑고 아주 성인 도덕군자 저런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는 어른이다. 그래 싶으지 싶어도 추적 60분 해보면 그 어릴 때부터 성장 과정 긴 세월 속에 부끄러운 이야기, 쪽팔리는 이야기, 상처가 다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얌전한 우리 교장선생님 같은 분도요, 이렇게 옛날 들어보면 어릴 때 동생 눈가리를 손가락으로 쑤셨다거나 뭐 문방구 가서 뭐 과자를 하나 세벼왔다거나 뭐인가 친구 집에 가서 라라 인형을 뚱쳐왔다거나, 우리 집엔 인형을 안 사주니까 부잣집 친구 집에 가서 그 친구가 가져온 인형 하나 세벼오고 자동차 하나 훔쳐왔다가 집에 와서 오지게 터지게 혼나고, 그런 살아오면서 나름대로 그 부끄러운 가슴에 한이 맺힌 얘기들이 다 있다 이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보면 그 한이 변해서 그것이 아픈 만큼 성숙해지고 그것이 오히려 기도 제목이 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겸손해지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엎드릴 수밖에 없고. 그래서 사람들은, 한국 사람은 한의 민족이지만은 예수를 믿으면 한이 이게 기도 제목이 되는 거예요. 예수를 믿으면 이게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는 거예요. 그 상처받았던 것 때문에 남들을 더 훨씬 이해하기 쉽고 남들의 아픔도 잘 공감해주고 남들이 힘들어할 때, 아, 나도 10년 전에 내가 저런 어려움을 당했는데 그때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목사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권사님 때문에 내가 그 고비를 지나왔다는 거예요. 제가 어떤 글을 보니까요, 정치하는 분이 그러더라고요. 그 정치하는 그분이 내가 이 땅에서 그 두 분을 만났기 때문에 이 험한 세상을 여기까지 건너왔다, 이렇게 표현을 해놨더라고요. 정치하는 분들은 그 어떤 정치가 자기의 멘토가 되고 자기의 사부가 될 만한, 주군이 될 만한 분을 만났기 때문에 내가 이 험한 세상을 저런을 만났기 때문에 여기까지 내가 무사히 살아왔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한이, 아픔이, 고통이, 기도 제목이 없는 사람은 없어요. 그런데 문제를 문제를 삼으면 그게 콤플렉스가 되고 상처가 되고 부끄러운 이야기가 되고 말지만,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겸손을 감당하고 그걸 기도하다 보면 기도를 통해서 쓴물이가 단물되고 애물단지가 보물단지가 되고 근심거리가 간증거리가 된다면서, 한이 맺힌 사람이 예수를 믿으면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주님 앞에 풀어놓고 그걸 노래를 만들어서 곡을 실어서 하는 건 찬송은 곡조 있는 기도를 하잖아요. 그리고 또 쉬지 말고 때로 뛰지 말고 기도하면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하고 소통하고 하나님 앞에 아뢰고 하나님 앞에 물어보면 하나님께서 답이 되고 약이 되고 복이 되게 하신다. 그래서 한이 변하면 그 다음에는 흥이 되는. 흥이 뭐예요? 부흥. 일어나는 거예요. 한국 사람은 신명을 알고 가무를 즐기고 시조를 읽고, 한국 사람들 원래 이 노래를 풍악을 즐기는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에요. 옛날 어르신들 저희 교회 노인대학에 경로대학에 어르신들이 토요일마다 1000명씩 모이는데요. 어르신들 음악 틀어놓으면요, 춤 못 추는 할머니가 없어요. 하여튼 뭐 그냥 대충은 다 하는 거예요. 대충. 그만큼 신명을 알고 가락을 아는 분들, 한국 사람들은 그렇게 원래 음악을 즐거워하는 사람들이에요. 시조를 얻고 풍악을 즐긴 사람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한국 사회가 한이 맺힌 사회에서 이제 흥이 되는 사회, 부흥의 주역이 되고 이 대한민국이 이만큼 일어나고 여러분 가정들이 교회가 부흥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이 맺힌 사람이 흥으로 나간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저는 이렇게 원이라니, 원이 뭐요? 소원, 기도 제목, 원컨대 이러잖아요. 그래서 사람은 살아가면서 소원이 있어야 돼. 소원이. 빌립보서 2장 13절에 보면 하나님 우리 안에 소원을 두시고 소원의 항구로 확 밀어붙이시는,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분. 그래서 사람이 어디에 관심이 있느냐, 어디에 뜻을 두고 있느냐, 어떤 데에 관심이 있느냐가 대단히 중요해요. 개 눈에는 뭐밖에 안 보인다 이러잖아요. 자기가 관심을 두고 뜻을 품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는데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우리의 소원은 통일 이런 말 있잖아요. 내 마음속에 꿈에도 소원이 있어야 돼. 꿈에도 소원.
죽어도 내가 이 일을 하다 죽어도 좋아, 그걸 사명이라 그래요. 내가 이 사람을 좋아하다 죽어도 좋아, 그걸 사랑이라 그래요. 여러분, 사명자가 수명자고 수명자가 사명자라 말했어요. 사명이 있는 사람은, 꿈이 있는 사람은 그 꿈을 이루기까지 안 죽어요, 못 죽어요. 하나님이 끝장으로 그걸 미션이 possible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어떤 한이 맺힌 사람이 흥겨운 사람으로 돼야 되느냐, 또 그를 위해서 내가 어떤 원이 있어야 돼. 한 가지 소원이 있어야 돼. 한 가지 소원. 기도 제목이 산만하면 안 돼요. 주유소 습격 사건 이런 거 영화를 보니까 나는 한 놈만 팬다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집중력이 있어야 돼, 집중력이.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도 한 가지 소원을 응답받으면 돼요. 주여 이번만 강하게 그러고 응답되고 나면 입 싹 닫고 다시 하나님 다시 합니다. 또 이번만 그러다 보면 주님 재림하십니다. 그래서 기도 제목을 복잡하게 하지 말고 주님 내가 한 가지 원이 있습니다. 뭐든지 한 자로 나가는 게 중요하다니까요. 그 다음엔 사람이 힘이 있어야 돼. 힘이. 지금 글자 하나를 가지고 설명하는 거예요. 기독교는 크리스찬의 파워가 있어야 됩니다. 기가 살아야 되는 거예요. 모든 건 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실력이 있어야 돼. 힘이 있어야 돼. 여러분 병원에 수술하러 갈 때 실력 있는 의사한테 가요? 마음씨 좋은 의사한테 가요? 우리 권사님 남편도 의사 선생님이지만은 의사 선생님은 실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실력이. 실력이라는 게 뭐예요? 실력이라는 게. 힘이 있어야 되는데 실력이라는 건 원동연 박사는 5가지. 실력이 있는 사람 첫째 심력, 지력, 체력, 인간관계 능력, 자기 통제 능력. 이걸 5가지 파워라 그러더라고요. 가장 중요한 힘은 마음에서부터 나온다는 거예요. 마음에서부터 아싸 이러면 마음에서부터 힘이 나오기 때문에 마음의 힘이죠. 마음이 여러분 건강한 사람의 가장 중요한 것은, 행복한 사람이 중요한 것은 긍정적인 마인드의 소유자라는 거예요. 마음이 밝고 마음이 긍정적인 사람 뭐든지 잘하는데 마음이 삐딱하고 까칠하고 네거티브하고 거시기한 사람은 안 되는 거예요. 마음이 부정적이고 이런 사람은 친구도 사귀지 마세요. 왜? 자꾸 부정적이고 자꾸 삐딱하고 까칠하고 이러면 그 전염, 오염, 감염이 되는 거예요. 사람이 말을 듣다 보면요, 말이 씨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친구 따라 강남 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긍정적인 마음의 소유자는 왜? 하나님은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감당치 못할 시험을 안 주시기 때문에 내가 절대 긍정, 긍정, 낭만, 진취, 발전, 소망 요쪽 모드로 나가지 삐딱, 까칠, 부정 안 되는 거예요. 그쪽으로는 꿈도 꾸지 말아요. 예수 믿는 사람은 본질적으로 긍정적인 마인드지, 그게 무슨 사회 심리학적으로 적극적인 사고방식을 가져라, 세상 처세술로 무슨 인간관계를 뭐 담대하게 뭐 처세를 이렇게 하라, 그런 얘기 아닙니다. 가장 성경적인 얘기는 성경은 긍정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에게 반드시 힘을 주신단 말이에요. 피곤한 자에게, 무능한 자에게 아침마다 새 힘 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신데, 그래서 우리가 마음의 힘, 그리고 체력, 체력이 국력이잖아요. 이런 몸을 잘 관리하셔야 됩니다. 저질 체력 안 됩니다.
몸이 약하면 우울증이 오는 거예요. 몸이 약하면 힘도 빠지고 모든 데 자신감이 없어요. 여러분 정다연 씨라고 그 몸짱 아줌마 있잖아요. 그 몸짱 아줌마가 늘 비실거리다가 운동을 해서 몸짱, 얼짱이 되고 난 뒤에 가장 좋은 게 뭐였다 그래요? 생활에 자신감이 생긴다. 내가 몸이 튼튼한 마음도 튼튼하고 몸이 튼튼하면 뭐든지 해보자, 가보자 이게 되는데 몸이 약하면 못하겠다, 안 되겠다, 죽었다, 힘들다, 서서히 다운이 되기 때문에 몸이 약하면 우울증이 같이 와요. 그래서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영혼이 잘 된 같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파워가 있어야 되는데 그 두 번째 파워는 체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체력도 내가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수십 년을 계속해서 운동을 하고 수십 년을 내가 몸을 관리를 하고 먹는 것도 관리를 하고, 그래서 심력, 체력, 그 다음에 자기 통제 능력이 있어요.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 안 돼요. 자기 통제, 그 다음에 인간관계 능력. 중요한 건 인간관계 지수를 높여야 돼요. 만나면 싸우고 만나면 의심하고 만나면 오해하고 이런 관계가 되지 말고, 만나면 좋은 친구 이런 노래가 있어요. 만나면 편이 되고 힘이 되고 복이 되고 이런 사람이 돼야지. 만날 때마다 하나 장로님 얼굴만 뵈도 은혜가 된다. 집사님 내가 만나기만 해도 막 신바람이 나고 그렇잖아요. 추억의 계절, 화려한 시절, 파리의 연인, 크루즈에서 만났던 그 생각을 하고 막 좋아 좋아. 어디 가든지 서로가 복이 되고 덕이 되는 사람이 돼야 되지. 눈에 가시 같은 사람이 되지 말고 허파 뒤집어 놓는 사람이 되지 말고. 관계가 능력이란 관계, 관계가 힘이란. 그 다음에 또 실력 있는 사람은 8가지 쌍기역 시리즈라고 들어보셨어요? 따라합시다. 꿈, 꾀, 끼, 깡, 끈, 꼴, 꽃. 이게 8가지 쌍기역으로 시작되는 쌍기역 시리즈가 있어요. 그래서 힘이 있는 사람, 실력 있는 사람은 한 단어를 가지고 설명할 때 첫째, 꿈이 있어야 돼요. 저는 사람들을 볼 때요, 저분이 공부를 얼마나 했느냐, 저분이 학위가 뭐냐, 저분이 재산이 아파트가 몇 평이냐, 그것보다 중요한 거는 머릿속에 어떤 발상, 착상, 구상, 상상력의 소유자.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복을 주시기 전에 꿈을 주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면 하나님은, 성령님은 그 사람을 생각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하고 발상을 하고 착상을 할 때 모든 아름다운 것은 상상력의 작품이에요. 하나님 머릿속에 먼저 구상을, 발상을, 착상을, 상상력을 발휘해가지고 작품을 만들어주시고, 하나님 주신 것을 미리 내다보고 믿음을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니까 그래 되거든요. 그 바라보다 보면 실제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머릿속에 어떤 개념이, 어떤 철학이, 어떤 아이디어가 있느냐가 중요해요. 그래서 이 첫째 하나님은 힘을, 복을 주시기 전에 꿈을 주신다면 꿈이라도 빵실하게, 기도라도 거창하게, 생각이라도 아싸라게 가져야 되는 이유가 꿈꾼 대로, 믿음대로, 심은 대로 하나님 복을 주시는데, 그래서 머리가, 생각이 마모가 되고 개념이 상실이 되고 꿈이 사그라지고, 그걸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오늘 한국 기독교가 침체되는 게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지도자들의 마음속에, 성도들의 마음속에 악성 바이러스가 침투해 와가지고 안 됩니다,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못 살겠다, 죽겠다, 이런 부정적인 바이러스가 감염이 돼가지고 꿈이 사라진 거예요. 낭만이 사라진 거예요. 기쁨이 사라지고요. 그냥 짜증이 나고 불쾌하고 부끄럽고, 그건 나는 아주 악성 바이러스에 감염이 됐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꿈을 샤방하게, 엣지 있게, 스마트하게 주여 아싸라비아, 이게 꿈꾸는 자가 돼요. 꿈꾸는 자가. 여러분, 요셉은 생생한 꿈을 꾸고 다니엘은 선명한 뜻을 정했기 때문에 복을 받았잖아요. 꿈을 보고 그 사람의 미래를 알 수 있는 거예요. 현신아, 넌 어떤 꿈이 있느냐 할 때 그 꿈꾸는 자는 하나님이 꿈꾼 대로, 믿음대로 대로의 법칙이라고 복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꿈이 사그라지지 말고 비전이 없어지지 말고 그런 소원이 없어지지 않도록 꿈꾸는 자가 돼요. 두 번째는 뭐예요? 꾀가 있어야 돼요. 꾀라는 건 뭘까요? 지혜로워야 되는 거예요. 저는 전국을 다니면서요, 왜 저분이 복을 받았을까? 근데 제가 봤을 때 축복받은 사람의 한 가지 공통적인 DNA는 감각이 뛰어나가요. 눈치가 구단이에요. 순발력이 뛰어나가요. 이거에 돈이 될 것이냐, 이 내가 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순간적인 판단력이, 분별력이 반짝반짝하는 거예요. 동물적으로, 감각적으로, 본능적으로 다 되겠다, 안 되겠다. 시집을 가든지 여러분 무슨 뭐 사업을 하든지 이사를 가든지 다 지가 하는 거예요. 그 판단력이 한번 잘못되면 순간의 판단이 10년을 좌우하는 거예요. 그 판단력, 순발력이 하나님 주신 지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꾀가 있어야 돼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야고보서 1장 5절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꿀밤도 안 주시고 책망도 안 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래서 사람은 볼 때요, 지혜로운 지혜가 생명, 지혜가 부자, 지혜가 건강, 지혜가 행복이에요. 한 번 오판하면 망하는 거예요. 한 번 착각하면 착각, 착각, 착각 인생 흘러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꿈꾸는 사람, 그 다음에 뭐예요? 꾀가 있어야 돼요. 사람이 지혜가 있어야 돼요. 세 번째는 뭘까요? 꿈, 깨, 끼. 끼는 뭘까요? 사람은 다 밥 벌어먹고 시집장가 가서 반듯하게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축복권을, 탤런트를, 기본기를, 미천을, 제목을, 은사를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걸 찾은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사람이 끼가 있다 이 말은 노래를 잘하는 사람, 노래에 연극을 잘하는 사람, 그림을 잘하는 사람, 즉 자기 분야에 끼가 있을 때 끼가 탤런트예요. 끼가 은사, 재주, 미천, 기본기예요. 축복권이에요. 그게 뭘까요? 그럼 내가 어떤 데 은사가, 탤런트가, 재주가, 재능이, 끼가 있을까요? 몰라요. 저는 오늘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의 90%는 내 속에 하나님이 부여하신 오리지널 재능이 뭔지 난 모른다고 보는 거예요. 저도 그렇게 살았거든요. 저는 제자훈련에 목을 맨 사람이에요. 한 영혼을 세우는데 제가 목을 메고 캠퍼스 사역을 하고, 제가 의과대학생, 간호대학생들 가르칠 때도 한 명의 제자, 하나님 앞에 한 명의 제자를 세우는 걸 나는 내 목회의 비전으로 알고 살았거든요. 근데 열심히 제가 제자훈련을 하다 보니까 하나님 제게 주신 탤런트가 제자훈련도 중요하지만은 저는 약간 이렇게 대중 스피치가 부흥회를 하고 방송을 하는 게 저한테 맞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저는 몰랐어요. 그래서 내가 탤런트가 뭐냐, 내가 피아노를 잘 친다고 음악에 재능이 있다고 볼 수가 없어요. 피아노를 잘 치는 건 기본이고 하나님이 전혀 색다른 다른 탤런트를 주실 수가 있어요. 그럼 그걸 어떻게 할까요? 써리현을 해야 돼요. 현실에 최선을 다하고 그때그때 목사님이 성가대 하라면 성가대하고 주방에 마늘 까라 하면 마늘 까고 그때그때 주일학교 반사라면 반사하고 하다 보면 질이 나고 뭐야 너무 재밌다, 뭐야 니도 잘한다, 뭐야 돈이 된다. 그러면 재미도 있고 신바람도 나고 일도 잘 되고 남들도 잘한다고 그러면 그게 신바람이 나가지고 거침없이 나가는 거예요. 그게 그 사람의 탤런트예요. 그래서 그때그때 현실에 닥치는 대로 하다 보면 하나님이 어머야 내가 이쪽에 재주가 있구나, 어머야 나도 몰랐는데 이건 너무 재밌다. 재미가 있고 신바람이 나고 열매가 있고 남들도 잘한다고 하고 돈이 되면 진짜 잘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거는 열심히 하는데 집사님은 안 하는 게 낫겠다. 그런 건 탤런트가 아니에요. 자기는 막 목숨 걸고 하는데 남들이 너는 안 하는 게 낫겠다, 너는 일만 저지르고 돈이 안 된다. 그러면 열매가 없을 때는 남들이 인정 안 할 때는 은사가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그냥 내가 음악을 전공했다고 음악에 재능이 있다고 볼 수가 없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그때그때 현장에서 달인이 되고 열심히 봉사를 하다 보면 하나님이 구조조정을 해주시고 다이어트를 해주시고, 그래서 하다가 재미가 없고 안 되겠다. 치아피, 치아피. 내한테 재능이 없는 건 안 하는 게 나아요. 하나님은 공평하시기 때문에 다 노래 잘하고 다 그림 잘 그리고 다 잘하게 안 해주신 거예요. 이걸 못하는 사람도 저걸 잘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성공을 통해서 배우는 게 많을까요? 실패를 통해서 배우는 게 많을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패하시는 거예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쓸데없는 소리를 많이 들었는데 실패를 통해서 배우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계속 실패하고 꾸중 듣고 책망받으면요 살고 싶은 생각이 없었죠. 죽자, 그만두면 이래 된다는 게 자꾸 뭐라 하지 마세요. 자꾸 뭐라고 책망하면 기가 죽어 사람이. 그런데 좀 저같이 이래 못해도 잘한다 잘한다 잘하더나 이래가지고 막 칭찬받고 잘한다 하면 우쭐해가지고 점점 하다 보면 가속도가 달리기 붙어가지고 거침없이 지붕 뚫고 하이킹 가는 거예요. 성공을 자꾸 하면 그게 자신감이 생기고 보람이 차고 칭찬 듣고 나면 이게 막 칭찬하면 고래도 춤을 춘다는 게 그 말이에요. 그런데 야, 이 작거사 뭐 때문에 저걸 하냐, 이 바보야, 자꾸 책망을 하면 맞아, 난 확실히 바보 같아, 난 빨리 죽어야 되겠다, 이 썩을 놈인가 보다, 이렇게 자기 확신이 와가지고 자기 확인 사살이 들어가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약점을 뜯어 고치는 게 낫겠어요? 장점을 잘 밀고 나가는 게 낫겠어요? 아이고 상당히 똑똑하시네 이제. 보통 사람은요 자기 안 되는 거 약점을 자꾸 고치려 하다가 완전히 우울증이 와가지고 자폐증이 와가지고 자기 비하가지고 나는 안 됩니다 못하면 이렇게 되는데, 약점을 뜯어 고치려면 사람이 자꾸 쪼다같이 되는 건데 장점을 잘하는 것을 재밌는 것을 하나님 주신 탤런트를 하다 보면요 진짜 좋아져. 그게 은사 배치, 은사 사역, 주신 대로 받은 대로 감사함으로 나가면 그것이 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못하는 걸 뜯어 고치려고 애쓰지 말고, 그러다 주님 재림하십니다.
잘하는 걸 밀고 나가는 거예요. 교회 봉사를 할 때도요, 성가대가 잘 되는 사람, 주일학교 교사가 좋은 사람, 주방에서 마늘 까는데 역사적 사명을 띠고 어떻게 하는 사람, 자기 재밌는 걸 하면 남들도 좋아하고 교회도 큰 유익이 되는 거예요. 그걸 꿈, 깨, 끼, 깡은 뭘까요? 깡은 담대함을 잃지 말아야 돼. 깡. 몸짱을 짱을 해도 배짱이 있어야 돼. 믿음은 이러면 담대함이 있어요. 담대함. 항상 보면요, 담대한 사람이 건너가서 새 땅을 차지하더라고요. 마음이 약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실 수가 없어서 담대하다는 게 깡이고, 꿈, 깨, 끼, 깡, 끈은 뭐요? 가방 끈은 짧아도 기도끈이 길어야 돼. 끈이 중요해, 끈이요. 주의 사랑의 줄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이런 노래가 있어요. 여러분 사도행전 20장 22절에 보면 바울이 줄이 하나 있었는데, 이제 나는 심령에 매인 바 되어서 성령에 매인 바 되어서 예루살렘으로 간다, 환난과 핍박이 들어 간다, 못 먹어도 고다, 이런 말씀이 나와요. 사도 바울이 철사줄에 두 손 꽁꽁 묶여서 메아리 고개 넘어간 게 아니고 성령에 매여가지고 성령의 줄로 하나님 나를 묶어서, 그래서 하나님 손에 꽉 잡힌 사람은 망할 틈도 없어요. 우리가 살아갈 때 저분은 하나님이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이런 비로 늦음으로 만나로 며칠로 생명 사이로다가 딱 붙잡고 하나님이 딱 붙잡고 간 사람은요, 세상에 자유로운 사람이에요. 하나님 손이 꽉 붙잡힌 사람은 흔들릴 것도 없고 방황할 것도 없고 떨 것도 없고 쫄 것도 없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성령의 줄로 꽁꽁 묶여가지고 그냥 예루살렘으로 가고 로마까지 간다는 거예요. 로마를 어떻게 그 먼 길을 걸어서 걸어서 사도 바울이 온 동네를 다닌 건 복음 전하려고, 걸어서 고비 넘어 산 넘어 갈 때마다 사람 만나려고 바울은 걸어서 간 사람이에요. 로마를 갈 때는 배를 탔지만 그것도 돈도 하나도 안 내고 그냥 제수로 공짜로 실려가지고 갔지만은 하나님의 은혜는 희한한 거예요. 보면 요셉이가 여러분 유학을 간 사람이 아니에요. 요셉이 어릴 때 그냥 꿈꾸고 이래 하다가 형님들의 왕따 당해가지고요, 요셉이 17살에 애굽에 끌려갔잖아요. 그게 끌려간 게 아니고 조기 유학 간 거예요. 비행기 타면 테러 일어나가 싶어서 낙타등에 얹혀가지고 등록금 면제받고 그냥 공짜로 질질 끌려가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는 희한한 거예요. 하나님은 요셉이가 지가 무슨 비전을 가지고 요셉이가 지가 뭐 유학 가려고 뭐 토플 뭐 이런 거 없었다니까요. 그냥 끌려간데 거기 가다 보니까 그 길이 그 길이야. 하나님의 지름길, 하나님의 속성 코스는 알 수 없네. 꿈, 깨, 끼, 깡, 끈. 사람이 끈이죠. 매끈, 딱끈, 화끈, 불끈, 질끈, 다섯 가지 끈이 있어요. 매끈하게 해야 되지. 어분을 해서 불끈하는 마음이 있어야지. 그리고 안 좋은 일하면 두 눈 질끈 감고 지나가야 되지. 끈이 중요하다는 게 매끈, 딱끈, 화끈, 불끈, 질끈. 그 다음에 뭐야? 꼴이 있어요. 꼴값을 떨어라 이런 말이 있어요. 꼴값. 쓸모없는 이 몸을 값지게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사람은 누구든지 그 속에 하나님이 밥 벌어먹고 시집장 가서 반듯하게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오리지널 하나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들었어요.
내가 외모가 아무리 자유민주적으로 생겨도, 내가 이목구비가 흩어져서 집중이 안 되게 생겨도 내 속에 깊은 곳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만들어 놓으신 오리지널 하나님을 닮은 건데기가 미천이 거기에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라니까요. 사람이 인권이 있는 것은 예뻐서 똑똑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을 닮은 건데기가 누구든지 있기 때문에 사람은 무시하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은 누구든지 욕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속에 하나님의 작품, 하나님의 사람, 영에 속한 사람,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존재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꼴값을 떨어요. 꼴값을. 겸손한 체 하면서 나는 빨리 가 죽어야 돼요. 죽지도 않으면서 그러면 안 됩니다. 꼴값을 떨으라니, 꼴값을. 존귀한 자요. 하나님 사랑받는 딸이요. 여러분 스스로를, 자기를, 여러분 자기만 사랑하는 건 나쁜 거지만 하나님 창조하신 자기를 사랑하는 건 성경적이에요. 자기 집안을 사랑하고 자기 성격을 사랑하고 자기 재주를 사랑해 보세요. 남들이 보기에 뭐 50보 100보 도토리 키재기 하는 거지. 얼마나 자기를 인정하고 하나님 작품으로서 나누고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자기를 인정하는 그것이 꼴값을 떠는 거예요. 꿈, 깨, 끼, 깡, 끈, 꼴, 그 다음에 꾼. 꾼은 뭐냐? 말썽꾼이 되지 마라. 구경꾼이 되지 말고 일꾼이 되라는 거예요. 아마추어 같이 사람이 되고 프로페셔널 전문가가 되라는 거예요. 끄다는 보리자루 같은 사람이 되지 말고 주역이 되고 주인공이 되고 일꾼이 되고 프로가 되고 고수가 되고 달인이 되도록 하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뭐든지 여러분, 우리 교장 선생님 같은 분은 평생을 남들도 가르치고 오늘 아이들 4명 전부 다 공무원 만들고 선생님 만들고, 그거는 평생을 그렇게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참 새벽마다 울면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당신도 반듯하게 사시고, 그리고 왕대밭에 왕대나고 다 그런 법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일꾼이 돼야 돼. 일꾼. 어디 가서도 쓰임받는 사람 일꾼이 돼야 되지 말썽꾼 되지 마세요. 구경꾼, 사돈 낱말하듯이 불구경하듯이 그런 사람 필요 없는 거예요. 내가 앞장서서 주님 부족하지만 제가 가겠습니다. 주님 제가 여기 사오니 저를 보내소서. 안 되는 거예요 이거. 내가 주인공의식을 가지고 주도적으로 내가 앞장서서 주류가 돼야 되지. 내가 복의 근원이 돼야 되지. 남들 축복받고 내 망하면 무슨 소용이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일꾼이 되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요, 끝. 끝내주는 사람입니다. 항상 사람이 뒤끝이 좋은 사람입니다. 사람이 뒷맛이 좋은 사람, 여운이 좋은 사람. 여자는요 뒤태가 고와야 된다 그러잖아. 앞으로 돌아가 보면 폭탄 같아도. 그래서 항상 끝이 좋아야 돼. 결론은 버킹엄. 결론이 좋아야 돼. 그래서 결론이 좋도록 우리는 지금은 고생이 있지만은 지금은 미약하지만 나중은 창대하게 될 것이고, 로마서 8장 18절 현재의 고난은 장차 받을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주의 영광 거죠. 여러분 여기서도 행복하지만은 다음에 천국 가서도 그 마지막 어린 양 혼인잔치 때 그때 끝내주게 만나고 그때 다시 만나는 뒤끝이 좋은 사람, 결론이 좋은 사람, 갈수록 에스컬레이터 창대하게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